예, 이번 영상은 LG 밥솥에 대해 설명해 드릴 건데요. LG 밥솥 요즘은 안 나오죠. 이천육 년에 밥솥 펑펑 터져가지고, 역시 LG 다워. 어, 펑펑 터져가지고 장사 접었어요. 밥솥 장사. 근데 그 전에 나온 겁니다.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있었던 거고요. 제가 열일곱 살이니까 한 이십 년쯤 됐겠죠, 얘는. 뭐 제조 연월은 별도 표기라고 나와 있고 뭐 안 나와 있어서 알 수가 없는데, 이때는 제조하고 판매 모두 LG가 다 한 겁니다. 지금 전원이 들어와 있는데, 왜냐면 여기 있는 쿠첸 밥솥이 고장이 나가지고 어, 이 쿠첸 엘엑스 천 아이디라고 좀 좋은 건데 최근에 고장이 나가지고 여기에다가 밥을 하셨더라고요, 어머니가. 한번 보면, 살펴보면 여기에 주걱 그 꼽는 곳이 있고요. 요즘 거랑 다르게 다 있죠. 여기에 물받이가 있습니다. 물이 요만큼 차 있고요. 이건 보온에, 보온이 되어 있습니다. 보온 취소, 보온. 어, 요걸 누르면 열립니다. 잠금장치 같은 거 없습니다. 얘는 그냥 취사 중에도 누르면 열립니다. 정말 정말 위험하죠. 네, 그 시대에는 뭐 잠금장치라는 개념 같은 게 없었으니까요. 음, 이거 떼어내서 청소가 가능하게 되어 있는 거고요. 여기 패킹이 있고, 여기에 솥이 있고 밥이 있네요. 뭐 그렇습니다. 밥은 아직까지 작동 잘 됩니다. 펑펑 터지던 LG 치고는 작동이 매우 잘 됩니다. 뭐 그냥 이런, 저희 집에 이런 게 있다 그냥 소개하는 시간이었고요. 네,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